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수 방정식에 대해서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확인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인 과정을 좀 설명을 좀 먼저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이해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첫 번째 먼저 이제 밑을 같게 할 거예요. 밑을 같게. 같게 하고 나면은 예를 들어서 봐봐요. 자, 2에 뭐 여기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2에 뭐 만약에 4라고 합시다. 자, 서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서로 같아야겠죠? 그래서 따라서 동그라미는 4다라는 결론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즉, 그 말 뭐냐면은 밑이 같게 되면은 지수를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수방정식은 이렇게 이 두 단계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이제 바로 볼게요. 자, 8의 x제곱 있죠? 자, 8이란 이 수 자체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32란 이 수 자체 보세요. 8과 32는 다 뭐냐면은 2의 배수예요. 따라서 2를 몇 번 곱하면 되면 2를 3번 곱하게 되시면은 x제곱, 그 다음에 2를 5번 곱하게 되면 2의 5제곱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2의 3x가 2의 5제곱이죠. 따라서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요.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3x는 5다. 따라서 x값은 3분의 5라는 것까지 바로 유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문제 푸시는 과정처럼 밑을 같게 하고 지수를 비교하는 순서를 좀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밑이 3인 걸로 보이고요. 여기는 9잖아요. 아시는 것처럼 9는 3의 제곱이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3의 마이너스 1의 x제곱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서 보시면은 3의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여기는 3의 제곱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가 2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 바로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꼼꼼하게 쓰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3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3번 보시면 여기도 지수 비교해 주세요 라는 얘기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바로 쓸게요. 자, 16은 2를 4번 곱하시면 돼요. 똑같은 수를. 무슨 말이냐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4번 하게 되면은 16 된다고요. 그럼 이대로 쓴 거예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어디만 비교를 하실 거냐면은, 자, 여기는 2x 빼기 1, 여기랑 이쪽에 있는 요수 있죠? 요수. 이 4란 요수. 이 두 개의 수를 비교를 할 거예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럼 계산하시면, 자, 2x에 빼기 1이 4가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2x는 5가 되겠죠? 따라서 x값은 2분의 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보시면 2번은 어떤 거냐면요. 자, 문제를 좀 형태를 보시면은, 자, 이게 뭔가를 같게 하기엔 좀 형태가 좋지가 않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보셨으면은 이거에 대한 감을 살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2차 방정식 꼴을 유도해서 이제 과정을 이제 밟아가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여기서 문제는 이제 치환하는 꼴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4의 x 있잖아요. 여기 옆에 살짝 써볼게요. 4의 x는 2의 제곱의 x예요. 잘 보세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 2의 2x를 할 수 있어요. 지수법칙에서. 맞죠? 왜냐하면 두 개 있는 것끼리는 곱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요. 이런 방법이 통해요. 2의 x의 제곱을 해도 똑같잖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곱하시면은 2x고 이것도 2x니까요. 자, 2x에 요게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의 곱하기 2의 x의 플러스 2가 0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왜 지금 이런 과정을 밟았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 2x라는 수와 여기 있는 2x라는 수는 당연히 같은 거잖아요. 같은 게 있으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자체로 보면 좀 복잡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환을 하시는 거예요. 뭐로 치환할 거냐? 자, 어떤 걸 치환할 거냐면은 대문자 A로 하겠습니다. 2의 x라고 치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치환 이렇게 해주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은 a제곱에 마이너스 3a 플러스 2는 0이라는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방정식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럼 알고 계신 것처럼 여기서는 1, A, A 써주시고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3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3이 되려면은 곱해서 2가 되기 위해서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 빼기 1, a 빼기 2는 0. 자, 그럼 원래대로 바꿀게요, 이제. 그럼 2의 x에 빼기 1, 2의 x에 빼기 2는 0이 되겠죠? 자, 이 말이 뭐냐면은 2의 x라는 게 2의 x라는 것이 1이란 뜻이고요. 또는 2의 x라는 것이 2가 되면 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2의 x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 x제곱 구하는 게 아니고요. x값 구하는 거거든요. 자, x값은 자, 지수에다 뭘 했을 때 1이 되냐면은 0제곱 했을 때 또는 그 다음에 x에 1제곱 했을 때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답은 x값이 0과 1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에 있는 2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2번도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4의 2x 있죠? 이걸 바꿀 수 있는지가 여기서 문제를 푸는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2x라는 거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 4의 x에 다시 여기다 거듭제곱을 한 거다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러면 어떤 거부터 하고 시작을 하냐면은, 자, 이거부터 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 4의 x를 이거를 a라고 치환하고 시작을 하세요. 물론 말씀드렸지만 잘 하실 수 있으면 치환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거는 a 제곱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요수 있잖아요. 여기, 이쪽에는 요수. 요건 어떻게 하면 봐봐요. 여기 살짝 위에 써볼게요. 4의 x 플러스 1인 상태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x와 4의 x와 곱하기 4를 한 것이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은 4에 원래 이 자리에 뭐가 될 건 선생님이 4의 x를 쓸 거예요. 근데 어차피 그게 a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안 쓰고 a라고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빼기 32예요. 됐죠? 자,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 맞춰주시는 거 인수분해하는 과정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곱해서 32가 되고 뺐을 때 4가 되는 수 어떤 게 있냐면은 8과 4 있지요? 8과 4가 있는데 큰 수를 뺐을 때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8은 마이너스, 4는 플러스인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a 빼기 8에 a 더하기 4는 0, a는 8 또는 a는 마이너스 4입니다. 근데 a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a라는 자체가 여러분이 4의 x예요. 4의 x, 즉 4에다가 x제곱을 한 거예요. 사실 여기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a가 지금 마이너스 4 이 경우는 없어요. 왜 그러냐 봐봐요. 그래프를 그려보셔도 되고 4라는 수에다가 x라는, 그러니까 몇 번을 곱한 거예요. 곱하기를 양수인 걸 곱하면 양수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수 자체가 뭐보다 크냐면 0보다 항상 커요. a라는 값 자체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우리 지수함수 배웠잖아요. 이게 지수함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그려지냐 하면은 지금 이렇게 만약에 4의 x라고 하면 또는 ax제곱이든 어떤 관계는 상태는 관계없습니다. 뭐보다 컸냐 하면은 이 값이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였다는 걸 기억하실 겁니다. 다 뭐보다 컸냐면은 0보다는 이쪽이 0보다는 컸었잖아요. 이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경우는 절대 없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면은 우리는 자, 이쪽에 요 밑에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4의 x가 8이 되는 요 답안만 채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x를 구하는 거죠? 그럼 로그 4를 취해 주세요. 여기에도 로그 4, 여기에도 로그 4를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하시면 다시 돌아와서 검정색으로 해서 쓸게요. x는 자, 로그 4에 4인데요. 이게 2의 제곱이죠? 8은 2의 세제곱이죠? 로그에 관한 지수, 로그에 있는 그 진수의 또는 미세 성질에 의해서 2분의 3이 되겠죠. 따라서 x값이 2분의 3이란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완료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